신입이 한 회사에 얼마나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 최소 일 년이에요. 최대는 회사가 대우해주고 회사가 가치가 있다면 창업 전까지. 저는 모든 어, 신입들이 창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. 어, 왜냐하면 억대 연봉 받는 게 꿈이잖아요, 다들. 근데 <laughs> 이제 억대 연봉을 어, 이제 받아본 사람으로서 얘기를 하자면 억대가 그렇게 크지 않다. 아, 큰 건 맞아요. 큰 건 맞는데 이걸 받으면 내 인생이 바뀔 것 같고 영원히 일 안 해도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막 받죠. 와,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세금 다 떼고 뭐 이렇게 하면 내 손에 쥐어지는 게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엄청 많진 않아요. 어, 물론 큰 돈은 맞죠. 하지만 경제적 자유를 이룰 만큼의 돈은 아니에요. 그래서 나중에 모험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창업을. 어, 이거는 리스크를 감수하셔야 돼요. 좀 도전하는 삶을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그런 강의도 해보고 제가 홈쇼핑몰도 열어보고 뭐 창업한다고 법인도 설립해보고 이러면서 느끼는 게 시야가 넓어지고요. 그러면서 반면에 또 좁아지는 것도 있어요. 좁아지는 것도 있지만 리스크를 감수해보고 뭔가를 해보는 그거는 정말 추천드려요. 다만 붕붕 뜨지 마세요. 이 느낌이 무슨 말이냐면 철없이 굴지 마세요. 철없다는 건 뭐냐면 지금 내가 해야 할 것을 안 하면서 말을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거, 내가 직장에서 해야 될 거, 내가 아들로서 해야 될 거, 해야 될 의무, 내가 학생이면 학생으로서 해야 될 의무, 이걸 하면서 나는 어떤 꿈을 꿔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의 꿈은 존중받아야 돼요. 내가 학생으로서 정말 공부 열심히 하면서 성실히 해요. 뭐 성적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열심히 했다고 해서 항상 성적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. 지금 내가 해야 할 것들을 안 하면서 어떤 꿈을 꾸는 건요, 그냥 붕붕 떠다니는 거예요. 이거는 달라요. 우리 애들, 뭐 초등학교 일 학년 이런 애들이 뭐 저는 대통령이 꿈이에요, 뭐 과학자가 꿈이에요, 요리사가 꿈이에요, 이런 거는 내 꿈을 짓밟으면 안 되죠. 왜냐면 그때는 놀아야 될 나이니까. 뭐 물론 그때부터 싹수가 보이긴 합니다. 공부 잘하는 애는 한 다섯 살 때부터 잘하더라고요. 진짜 신기하죠. 진짜 그래요. 못하는 애는 못해요. 뭐 운동 잘하는 애는 세 살 때부터 나와요. 그 재능이. 하지만 뭐 나중에 발견되는 재능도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어린 새싹들은 뭐 아니지만 스무 살 넘어가고 스무 살 중반이 넘어갔는데 뭐 말만 뭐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래퍼가 될 거예요 이러면서 뭐 힙합하고 나는 뭐 연기자가 될 거예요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지금 뭘 하고 있나를 봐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정말 나는 힙합하고 랩을 하기 위해서 하루에 수도 없이 연습을 하면서 내 할 거 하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은 그거는 정말 존중받아야 될 꿈이에요. 나중에 안 되더라도 그거는 존중받아야 돼요.
근데 맨날 놀면서 술 마시러 다니면서 뭐 게임하고 밤새면서 난 래퍼가 될 거야 하면서 한두 시간 찍 하고 마는 이런 사람은 이게 붕붕 떠다니는 거다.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뭐 이 얘기가 왜 여기까지 왔죠? 하여튼 그래서 신입은 최소 일 년. 요거 근거는 뭐냐면, 예, 버텨보는 시간이에요. 버텨보는 시간. 최악의 상황에는 빨리 가는 건 맞아요. 예를 들어서 월급을 안 준다던가 개발 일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개발 일을 안 시킨다던가 뭐 이런 상황이면은 빨리 넘겨야 되고, 그런 게 아니라 회사 구실은 하는데 너무 뭔가 좀 열악하다, 연봉이 좀 만족스럽지 않다던가 아니면은 체계적이지 않다던가 좀 하자가 있어 회사에. 그래도 한 일 년 정도는 개발 일을 할 수 있다면 버티는 거를 저는 일반적으로 추천은 드려요. 왜냐면 내가 나약한 건지 아니면 내가 핑계대는 건지 아니면 진짜 회사가 문제가 있는 건지를 잘 판단을 못 하겠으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, 이게? 내가 경력이 있으면 진짜 회사가 이상하다라는 거를 좀 보면 알 수가 있는데, 신입 때는 회피 수단으로도 쓰거든요. 그냥 아유 이 회사 싫어, 이 회사가 이상해 라고 하지만 사실 내가 문제였더라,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분간이 잘 안 되니까 그냥 일 년 버텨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. 그리고 한 삼 년, 사 년 정도면 보통 몸값이 뛰어요. 그러면 그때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는데, 뭐 회사가 좀 대우해주고 날 잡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있는 것도 괜찮아요. 같이 원년 멤버로 가는. 아, 이런 회사는 꼭 선택을 하세요. 뭐냐면 계속 투자하는 회사. 요런 회사는 남아보세요. 이거는 회사가 포텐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만든 그 분야의 거 딱 어느 정도 되면은 그것만 계속하는 회사가 있는데, 그런 회사는 갑자기 경제적 호황이라던가 정부에서 민다던가 아니면은 시대가 변한다던가 이런 어떤 호재를 맞으면 뭐 대박이 날 수도 있죠. 그런 게 아니면 사실 그냥 그 정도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요. 그리고 반면에 이런 회사는 떠나세요. 일하지 않아도 그냥 굴러가는 회사. 요런 회사는 제가 보기에는 별로 안 좋아요. 왜냐면 정치하게 돼요. 괜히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나도 발전이 없고 제 성향이 안 맞아요, 이런 회사는. 아, 그리고 선임들이 힘들다고 계속 나가는 회사는 떠나야겠죠 라고 하는데, 그 이유에 따라서 달라져요, 그 답은. 근데 아무튼 일반적으로 볼 때 계속 사람이 바뀐다라는 거는 안 좋은 경우가 태반입니다.